네, 안녕하세요. 강호수산입니다. 오늘 목포수협판장 모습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배는 소형 열한 척, 안강망 스물여섯 척, 자망 네 척, 총 마흔한 척 들어왔습니다. 상자 수로는 오천칠백구십사 상자 들어왔습니다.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처음 앞에 보이는 거는 병어 구이입니다. 병어, 병어 지금 철이죠. 병어 철입니다. 병어 이십 미 병어입니다. 이십 미 병어. 선도 기가 막히고요. 이런 선도 좋은 물건들로만 저희는 엄수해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삼십 미, 삼십 미 병어입니다. 삼십 미 병어. 네, 앞에 있는 거는 이제 삼 단 병어, 삼 단 병어입니다. 삼 단 병어. 이제 이십 미부터 삼십 미, 사십 미까지는 조림이나 구이용, 뭐 횟감용으로 사용하시기 좋은 사이즈고요. 삼 단부터 밑에까지는 이제는 조림이나 구이는 가능하지만 횟감용이 아닌 새꼬시용, 똑같은 말이긴 하죠. 새꼬시용으로 사용이 됩니다. 앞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밴댕이, 밴댕이 들어왔습니다. 밴댕이, 밴댕이, 밴댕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리꼬리 떼시고, 머리꼬리 떼신 상태에서 구이용이나 뭐 아니면 조림, 젓갈, 이제 동그랑땡 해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동그랑땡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간식으로 되고요. 그리고 조림이나 조림은 밥도둑이 되고요. 젓갈 같은 경우에는 머리꼬리 떼지 마시고 그 상태로 바로 하셔야 진한 엑기스가 나오기 때문에 젓갈은 항상 같이 머리꼬리 넣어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호불호에 따라서 같이 넣어도 되고요. 안 넣어도 됩니다. <coughs> 네, 우럭 나왔습니다. 우럭. 우럭입니다. 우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 미, 이 미, 일 미 이런 쪽이 횟감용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육 미, 팔 미, 십 미, 십오 미 이런 사이즈들은 매운탕, 매운탕 끓일 때 좋으시고 매운탕이랑 구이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우럭 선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네, 문의 많이 주세요. 지금 병어 철이라서 병어들이 즐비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덕자 같은 경우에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문의 많이 주십시오.
병어 무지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요즘에 갈치도 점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갈치, 목포 먹갈치입니다. 제주갈치랑 목포 먹갈치의 차이점이 무엇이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주갈치 같은 경우는 젓가락으로 집었을 때 형태가 유지가 됩니다. 구웠을 때. 목포 먹갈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웠을 때 형태가 유지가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부드럽다는 뜻이겠죠? 여기 보시는 새띠갈치입니다. 새띠갈치. 새띠갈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보시면 삼지, 삼지, 삼지 내외 사이즈 나옵니다. 아래는 이제 조금 더 작은 사이즈가 들어있겠지만 위에 담아는 삼지 정도, 이 점 오지, 삼지 정도 나옵니다. 적게 나올 때는 한 이지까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지에서 삼지 정도. 쭉 가보면 여기도 병어가 쭉 나와 있습니다. 병어가 많이 나왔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갈치랑 병어, 어, 그 다음에 우럭 쪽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맛있는 갈치랑 병어, 우럭이 나오고 있어요. 쭉 가보겠습니다. 선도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똑같이 우럭이나 갈치, 병어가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오기 때문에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비에 안 맞게 조심하셔서 우산 챙기고 외출하시길 바랍니다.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우산을 챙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는 매일매일 바로 위판장 그리고 앞판장 같이 해서 보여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서 관심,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